여야가 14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초대 처장 후보 추천이 불발된 것을 두고 또다시 공방을 벌였다. 더불어민주당은 야당의 지연 전술을 의심하며 법 개정 가능성을 시사했다. 민주당은 현재 야당 측의 거부권이 삭제된 공수처법 개정안을 발의해놓은 상태다. 반면 국민의힘은 공정한 후보 추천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며 민주당이 겁박하고 아집을 벌이지 않으니 사사로움에 안타까움이 커져만 간다고 맞섰다. 최인호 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어느 정도는 후보가 압축되리라고 예측했는데 실망스럽다면서 추천이 연기된 진짜 이유가 일부 위원들의 의도적 지연 전술이 아닌지 의심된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야권을 겨냥해 비토권을 악용한 공수처 무산 전략으로 판단될 때는 대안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음을 상기한다고 강조했다. 야당 거부권을 무력화하는 법 개정 가능성을 시사한 것이다. 강선우 대변인도 이날 논평을 내고 국민의힘은 공수처를 원치 않는다는 진심을 신중론으로 포장하기에 급급하다며 국민의힘이 추천한 한 후보는 자격 미달의 괴물 궤변을 늘어놓고 다른 후보는 돌연 자진 사퇴했다고 꼬집었다. 이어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또다시 특별감찰관과 북한인권재단 이사 임명이라는 도돌이표 조건 걸기에 나섰다며 민주당은 게으른 야당의 지연 전술을 그저 묵과하지 않겠다고 강조했다. 국민의힘은 얕은 시간 끌기가 아니라 권력에 굴하지 않는 후보를 추천하기 위한 무거운 고민이라고 반박했다. 김혜령 국민의힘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일방적인 여당의 독주 여건에도 최대한 절차에 따라 공정한 후보를 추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김혜령 대변인은 공수처법 개정을 암시한 여권을 겨냥해 야당을 겁박하고 아집을 벌이지 않으니 사사로움에 안타까움이 커져만 간다며 절차에 따라 좀 더 인내하고 신사적으로 협조하라고 말했다. 김수현 한경닷컴 기자.